누구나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바로 배드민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단순히 소풍 가서 움직임 정도로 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스포츠로서 입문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 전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초보자 배드민턴 라켓 추천 관련한 정보인데요. 가격적인 부담은 낮추면서 편안한 그립감과 부담없는 스윙이 가능한 무게의 라켓만 추려냈습니다. 그러니 입문용으로 사용할 라켓 원하신다면 제가 추천하는 제품 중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세베로 폰테 350입니다. 오늘 추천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인기 제품이며 또한 만족도 역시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어떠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베로 폰테 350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가벼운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단 77에서 81g으로 초등학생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수준입니다. 손목에 부담이 없는 만큼 좀 더 편안하게 배드민턴을 즐기는 것이 가능하게 되죠. 두 번째로 내구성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이유는 바로 카본 소재로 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렴하니까 잠깐 쓰고 나중에 다시 사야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실 필요가 없죠. 저렴하게 구매해서 충분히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 배드민턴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디자인 역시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깔끔하고 이쁜 디자인의 배드민턴 라켓이 아닌가 합니다. 실제 디자인에 대해서도 칭찬을 받고 있는 중이죠. 네 번째, 이븐밸런스, 즉 올라운드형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배드민턴 라켓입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배드민턴 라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네요. 이 모든 특징들을 종합해보면 세베로 폰테 350은 초보자 혹은 입문용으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배드민턴 라켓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가벼운 무게감과 내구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만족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요넥스 GR777입니다. 높은 브랜드 신뢰도가 가장 큰 강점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브랜드 신뢰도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품질 자체에 대한 입증이 충분히 이루어졌다고 생각해도 될 만한 부분이죠. 요넥스 GR777 배드민턴 라켓의 특징을 좀 살펴보자면 우선 이븐 밸런스의 제품입니다. 이븐 밸런스라는 건 채 중심이 가운데 위치해 있는 형태로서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균형 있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고한 샤프트 탄성으로 더 강력한 스매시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장점도 지니고 있죠. 마감 처리 역시 칭찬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촘촘하고 실밥 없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요넥스라는 브랜드가 지금까지 높은 신뢰도를 쌓을 수 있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기능적인 면만 갖춘 게 아니라 세련되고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누구나 호불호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배드민턴 라켓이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배드민턴 채를 처음 구매하는 분이든 이미 여러 개를 가지고 있지만 새로운 라켓을 찾고 있는 분이든 요넥스 GR777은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프로스펙스 프라이머리 300입니다. 역시나 스포츠 브랜드로서 높은 신뢰도를 갖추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3만원대라는 전혀 부담 없는 가격으로 장만할 수 있는 배드민턴 라켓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저렴하다고 품질이나 스펙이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빠른 스윙을 가능하게 해주는 다이아몬드 프레임과 안정된 sweet spot을 형성해주는 헤드 프레임, 그리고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헤드 프레임과 샤프트의 일체화까지 이루어진 배드민턴 라켓인데요. 사실 저렴함이라는 장점 하나만 보고 구매를 결정해도 되는 것은 당연하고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가격 대비 뛰어난 스펙으로 최고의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는 배드민턴 라켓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제가 전한 배드민턴 라켓 추천 정보를 바탕으로 모두들 최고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